반갑습니다. 아, 네. 제가 썩 좋은 역이 아니었더라고요. 네. 어, 악역을 주로 하긴 하지만 이렇게 가증스러운 악역은 또 오랜만에 해봅니다. 네. 아, 연말에 위키드만큼 음, 재밌는 작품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아시겠지만 연말이 되다 보면 크리스마스를 기념한다고 해서 여러 제작사가 만화를 마구 만나, 만들어냅니다. 네. 경쟁 상대가 되지 않겠죠? 왜냐면 저희가 더빙을 했기 때문에. 네. 저희 더빙 잘했죠? 어, 그렇죠? 마음에 드셨죠? 어, 감사합니다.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네, 애정 표현 많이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위키드에서 보크 역을 맡은 정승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일 편에 이어서 재밌게 보셨나요? 그래요? 어떤 장면이 제일 재밌었는데요? 일단 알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 저는 사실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또 이렇게 감사한 기회를 받아서 어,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도 얼마 전에 어, 위키드 포 굿을 더빙으로 봤는데 역시 너무 재밌더라고요. 딱 연말에 보기 좋은 영화인 것 같지 않아요? 대답 소리가 조금 그쵸? <laughs> 어, 영화 이렇게 잘 만들어진 영화인 만큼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앞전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어, 저희 선배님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